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오늘이 유월 십일 월요일이죠. 날씨는 일단 잔뜩 흐린 것 같고 오전에는 좀 안개, 안개가 많이 꼈었죠. 아, 상당히 습하고요. 후덥지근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경남 고성으로 산행을 왔고요. 산반 노코와 금계열 산반 노코죠. 그리고 산반중투 단엽에 반성이 낀 종자들도 나오는 그런 밭자리입니다. 아, 복륜도 나오고요. 비 맞은 지 이제 이틀 정도 됐으니까 아직도 나오려면은 한 이틀 정도 더 있어야 낙엽을 뚫고 나오는 개체들이 있겠죠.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열 시가 넘어가는 가운데 이제 해가 보이니까 정말 후덥지근하네요. 일단 난초는 잘 자라게 생겼는데, 야, 생강은 척 움직이는 게 없네요. 아직도 땅속에서 자나 봅니다. 지들이 삼이야? 와, 아직도 자빠져 자고 있다니. 이틀 전에 내린 비도 땅속으로 다 스며들었는데 이, 삼 일? 삼 일? 아, 작년에도 생강촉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 올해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. 똥산. 아, 아침에 똥산을 뒤로 하고 이제 다른 산지에 왔죠. 여기는 중투하고 복륜이 나오는 산지인데 일단 나온 건 없네요. 그렇죠. 하... 여기에 기해야 되는데 무늬가 안 들었네요. 무늬가 안 보이는 것 같죠? 좀 확대를 해가지고 아, 무늬가 없네요. 지금 시각이 열두 시가 넘었죠. 와, 정말 따뜻합니다. 오늘도 깔끔하게 꽁탕을 끓이고 하산을 하겠네요. 어려도 벼는 상당히 예쁩니다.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되면 이것들이 좀 자라겠죠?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똥산.